롯데백화점 잠실점 우수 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태권트롯맨 나태주입니다. 앞으로 코로나 진짜 건강하시고 또 곧 대한민국 건강해질 겁니다. 여러분의 조금의 배려와 조금의 이해가 저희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롯데백화점 잠실점 우수 고객님들 화이팅!
롯데백화점 잠실점 우수 고객님들 안녕하세요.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국에 그리고 롯데백화점 잠실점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벤트, 다양한 이벤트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더불어서 이 김수찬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극복하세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롯데백화점 잠실점 우수 고객님들, 가수 류지광입니다. 참 이 힘든 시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언젠가 우리가 같이 힘내서 극복할 날이 오리라 믿고요. 앞으로 건강, 건강, 또 건강 조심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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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sh. 안녕하세요. 유쾌보이 싱싱보이 신인선을 가서 신인선 인사드립니다. 우! 어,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어려운 시국에 정말 어렵게 지내고 계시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티스트 분들도 너무 힘들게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저 신인선과 함께 즐겁고 유쾌하고 싱싱하고 신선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퇴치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힘내세요.